도올 선생님은 이제 우리는 자유니 진보니 하는 썩어빠진 서구적 가치로부터 벗어나야 된다고 하셨어요. 보통 사람들이 이제 도올 선생님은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진보 사상가로 이제 꼽는 이들이 <laughs> 많을 텐데 왜 자유니 진보니 하는 썩어빠진 것조차도 벗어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까?
그러니까 인간은 영원히 자유로울 수 없어요. 결국 자유라는 게 노자가 말했듯이 내가 몸을 가지고 있는 한은 내 몸에 우선 구속이 되잖아요. 내가 몸만 아파도 뭐 내가 자유로운 어쩌고저쩌고 영혼을 구가한다면 저기 감기만 하나 걸려도 코로나 하나 걸리면 그거 완전히 자유는 얼어빠질 자유예요. 인간이라는 게 인간은 자유로울 수 없어요. 자유라는 것은 하나의 구속된 상태에서 벗어날 때 잠깐 느끼는 하나의 그 sentiment지. 자유라는 게. 그러니까는 우리가 정치에 있어서도 이게 서구적 정치학이라는 게 잘못된 게 뭐 자유, 자유, 평등 이런 말들이 전부가 그냥 하나의 실체화돼서 하나님화된 거예요, 그게. 자유라는 하나님이 있고 평등이라는 하나님이 있어. 그런데 실제로 자유롭고 평등한 놈 아무도 없어. 그런 정치학에서는. 그러니까는 이게 뭐냐면은 결국은 이 진보라는 것도, 그러니까 자유라는 것도 모든 사람들이 같이 자유로워져야 되고, 그러려면은 단순한 정신적인 뭐 이것만 가지고 안 되는 거. 자유라는 것은 우리가 삶의 모든 조건이 그 평등하게 서로가 서로를 상보 도와주는 어떠한 구조로서 이 사회를 진보시켜 나가야 되는 거고, 이러한 것들이 여기서 진보라는 말을 썼지만 진보라는 것도 그게 어떤 이념으로서의 진보 보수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 사회가 자유로워지고 평화로워지는 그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과정에서 그 기여를 할 때 우리가 진보라는 말을 쓸 수 있는 거지.
예.
진보 자체가 하나의 독자적인 도구마로서 이념화될 수 없다는 거예요.
도구마가 된 거죠.
그러니까는 저 사람은 진보야. 그거 엉터리 말이에요. 그 사람이 어떤 때는 그 사람 진보라고 그러지만 그 사람이 상당히 보수적인 생각을 가져야 할 때도 있는 거고, 사회적으로 말하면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진보와 보수는 인간의 행위를 가르는 기준이 절대 될 수가 없어요.
예.
그러니까 오늘날 사실은 뭐 국힘당에서 무슨 누구 젊은 사람을 대표로 뽑았다며요?
<laughs> 이준석.
나는 그 사람은 잘 모르는데 하여튼 그런 것만 해도 우리가 이 사회에서 새로운 현상이라고 보여지고, 나는 절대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이러한 것이, 모든 것이 어떤 변화를 추구해야 되고 거기에 맞춰서 정말 구체적으로, 아마 그 사람도 마찬가지로 당수가 됐더라도 뭐 엉뚱한 소리 나오면 금방 개똥되어 버리는 거죠. 그것도. 그러니까 이 문제는 민주당이 진보고 국힘당은 보수다. 이런 개똥 같은 이론은 없다는 거지. 정치적인 문제에 있어도 이런 것을 다 터놓고 과연 우리 사회의 진보의 모습이 어디에 있는가를 항상 토론해 가면서 거기에 노력하는 자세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민주당은 너무 안일합니다. 예, 아니라고 구체적인 그러한 노력이 부족합니다. 예.
실사구시적인 게 참 필요하죠.
예.
또 굉장히 진보가 정말 박제화된 진보로서는 참 곤란하고, 어떻게 보면 서구에서 가톨릭이 엄청난 보수로 질타를 받았지만 우리가 또 못 보던 것을 보니까 그게 이제 한국, 우리나라에서 조선에서는 가장 진보적인 <laughs> 것으로 이제 <laughs> 받아들였듯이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이제 다른 얼굴을 하고, 방금 뭐 평화라는 것도 그쪽에서 얘기하는 것은 팍스 로마나식의 평화니까 우리 편 내 종이 되면은 평화롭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냥 도륙하는 것이 이제 그들식의 서구 이원적인 평화니까, 진정한 우리가 수운식의 평화는 동학식의 평화는 그런 것이 아니고, 진정한 우리가 같을 때 이제 평화가 오는 것이지, 완전히 이제 상하가 완벽히 이렇게 된 상태에서 평화를 원해라. 이런 것하고는 전혀 다른. 그러니까 늘 도구마되면 생명력이 없어지는, 이게 동학적으로서.
그리고 수남 안정복이가 얘기를 하는 게 그런 말 하거든. 예를 들면 너희들 마테오 리치 보고 너가 그 상제가 우리 고전에 나오는 상제가 하느님이라고 그러지 않았냐, 니들 천주라고. 근데 어떻게 그 천주가 니들 문명에만 있는 거냐? 우리는 없고. 그리고 지금 와서 전도를 하겠다는 게 말이 되냐, 이게. 어? 그리고 그러면서 또 그래. 아니, 예수가 하나님이 현현한 거라며. 근데 어떻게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돼지냐? 어떻게 하나님이 죽을 수 있냐? 이거 안정복 얘기야, 내 얘기야. 어? 하나님이 죽으면 이건 이 우주의 리법 자체가 성립할 수 없다는 얘기인데, 그런 엉터리가 어디냐? 하나님이라는 건 보편자고 모든, 이 우주 만물의 정말 리법으로서의 주관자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그 하나님이 되지냐? 예수가 어떻게 되죠? 이런 얘기를 벌써 그 사람은 정확해요. 이건 이 서구라파의 소위 제국주의적인 독점의 사유를 우리는 지금까지도 반성 없이 그대로 계승하고 있다. 부끄러운 일이죠.
그러니까요. 도올 선생님이 목소리가 목이 아프실만 합니다. 도올 선생님이 이제 노자가 옳았다는 이 책에서 최고의 노자 주해가 그 어린 왕필이 항상 노자의 <laughs> 최고 주해가로 <laughs> 지금 꼽히는데, 노자를 이제 그분은 숭본이 식말 이렇게 요약을 딱 이를 좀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죠.
숭본이신 분.
노자가 옳았다를 딱 그걸로 표현을 했다는데.
이 노자가 옳았다라는 이 책도 제 인생의 거의 이 전공 분야의 하나의 그 역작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, 이 노자가 옳았다라는 것에 이제 그 왕필이라는 사람이 주를 다뤘는데, 이 왕필이라는 사람이 삼국지에 나오는 조조와 그 같은 그런 시대예요. 그 시대 사람인데, 불과 이 노자의 주석을 16살 내지는 17살 때 다뤘다는 얘기죠. 좀 상상하기 어려운데, 노자에 대한 그 이해의 깊이가 참 놀라운 사람이에요. 근데 거기에서 이제 숭본이 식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결국 여기 본을 숭상을 하면은, 본을 존중하면은, 여기 식말이라는 게 보통은 휴식한다 그래서 이걸 없앤다 이런, 이게 말을 근본을 중시하고 말을 없애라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, 나는 그게 아니라 식이라는 게 이식, 이자 할 때 이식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리고 번식이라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한문에는 같은 식자를 가지고 번식한다, 무성하게 된다라는 의미도 있고, 또 휴식한다, 정지시킨다 하는 반대되는 의미가 같이 있어요. 그래서 숭본이 식말이라고 하는 것은 근본을 해서 이 말을 옆적인 거를 이렇게 잠재운다라는 뜻도 있겠지만, 그게 아니라 기실은 뭐냐면 근본을 숭상하면 모든 말엽적인 것까지도 번식하게 된다. 그것이 무성하게 된다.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근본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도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. 여기서는 그러니까 왕필의 사상에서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이 동경대전을 얘기하는 게 되는 것도 동학의 근본은 결국 무극대도고, 그 무극대도로 우리가 돌아가게 되면은 많은 문제가, 마력적인 문제까지도 다 해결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 사회에 가장 필요한 거는 숭본이 식말이에요. 그러니까는 이 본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되고, 우리나라 정치도 근본을 지금 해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지금 남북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그냥 방치된 상태로는 안 돼요. 이게 우리 사회 모든 분야에 걸쳐 있기 때문에 그건 본이라고. 그러니까 남북 문제를 어떻게든지 개선을 해야만이 모든 경제고 이 모든 정치고 이것이 마력적인 것이 같이 돌아가게 돼 있지. 이건 내두고 이게 한다. 이게 말이 되냐 이거야. 나는 하다못해 나는 뭐 이준석
네.
국힘당의 당대표, 그런 사람들도 쳐. 내가 당대표 됐으니까 이 남북 문제에 대해서만은 이건 국민 전체적인 하나의 공동의 과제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주 적극적인 자세로 화해의 길로 가자. 뭐 이런 정도로 나와야 그게 국힘당의 당수 자격이 있는 거지. 기가 이런 것들이
그렇게 좀 이준석 보고 하라고 박수 한번 칩시다. <laughs>
하여튼 그런, 그치, 저 김정은하고 나이도 비슷한데 김정은을 먼저 가서 만나든지 그런 것도 하나의 제스처가 됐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
그래야 큰 지도자가 되는.
우리 민족이 이런 좀 동양 철학을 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, 이런 우리가 이 국학 자료들 노자라든가 동경대전을 발굴한다는 것 자체가 좀 큰 인물이 되라는 거지.
그렇죠.
사람이 좀 넓게 생각하고 폭넓게 생각하자 이거지.
그렇죠.
뭐 내가 뭐 이거 여기에 무슨 해결책이 있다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사실은 너무 쪼잔하잖아요. 지금 사람들 생각하고 이러는 것들이. 그러니까 그냥 내가 뭐 그래도 이렇게 사는 게 뭐냐면은 쪼잔하지 않게 사는 거지 내가. 그래서 그래도 건강이 유지되는 거야. 나하고 어떻게 건강하게 유지되냐. 그래도 나는 그냥 속 편하게 그냥 공부하고 그냥 먹고 사니까 그렇게 하면 사람이 건강해질 수 있는 건데, 기차 그냥 남이 헌뜨고 죽이고 더 긁어 모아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은 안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좀 책도 좀, 내 책도 좀 사주시고 이러면은,
이걸 사고 봐야죠, 당연히. 그러니까 제가 뭐 저기 저 도올 선생님을 만약에 1,000명, 10,000명이 뭐 욕을 한다. 그럼 저는 그 고목나무에 붙은 다 헛개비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이 근본이 식말 이걸 딱 보면서 이거 숭본 식말 이거 근본을 딱 붙들고 있으니까 근본을 딱 붙들고 다른 것들은 허령 같은 것들이고 근본을 붙들지 않으면 소용없는 것이고 이제 근본을 제대로 우리가 우리 민족이 나아갈 바를 근본을 딱 잡고 이를테면 야마를 제대로 잡고 해야지 뭐 그 지역 말단을 잡고 뭐 네가 옳으니 뭐 내가 옳으니 네가 뭐 어찌하니 가지고 뭐 싸울 필요도 또 없는 거 가지고 평생 싸워봐야 그걸 그 견식을 학문을 자랑해봐야 저는 그걸 뭐 돌아보고 싶은 생각도 없고 정말 우리 민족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딱 잡고 근데 옛날에 뭐 훈고학적으로 이거 아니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한 게 아니고 법고 창생식으로 이게 이제 근본을 잡으면은 말단까지 다 살린다.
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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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법고 창생식으로 근본을 제대로 잡고 있으면은 이게 과거로 돌아가자는 것이 아니고 미래까지도 전부 다 활짝 편다. 개벽이 개화가 된다. 활짝 열린다. 이게 저기 저 숭보의 식말 제가 옳습니까?
맞습니다.
네? <laughs>
그러니까는, 하다못해 그 공자만 해도 뭐 우리가 잘 쓰는 말이지만, 온고이 지신이다 이런 것도 사실은 숭분이식말하고 같은 얘기거든.
네. 그러네. 네.
그러니까는, 예, 우리가 근본으로 돌아가자. 근본으로 돌아가자. 대기업을 운영하시는 여러분들도, 근본으로 돌아갈 생각을 먼저 하세요. 마력적인 돈 긁어가지고 그 뿌리를 더 풍부하게 만든다는 이런 엉뚱한 반대 방향으로 얘기하지 말고, 근본을 돌아가자.
그렇지. 무엇이 중요한디?
<laughs>
<laughs> 이게 이제 그 숭보 식말이 그 말이잖아요. 무엇이 중요한디. <laughs> 예, 중요한 것을 분명히 하고, 예.
그렇지.
이제 다른 것은 지역 말단이니까.